사랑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 출신 국민의힘 소속 김옥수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서산 현대 오일뱅크의 페놀 유출 사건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의정부 지검의 수사 결과에 따르면 현대 오일뱅크는 페놀을 포함한 폐수 130만 톤을 기화시켜 대기 중에 배출하고 146만 톤의 폐수는 방지시설을 거치지 않고 자회사로 불법 배출했습니다. 페놀은 소화기, 호흡기, 피부 등을 통해 인체에 흡수될 수 있으며 심각한 장애나 사망을 초래할 수 있는 맹독 물질입니다. 이런 물질이 5년 동안 여과 없이 충남 서산의 하늘에 뿌려진 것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충남도에 촉구합니다. 첫째, 환경부의 즉각적인 과징금 1,509억 원 부과가 필요합니다. 둘째, 충남도와 현대오일뱅크, 서산시와 서산시민이 참여하는 지역 상생협력체를 구성해야 합니다. 셋째, 도민이 환경권, 지역 환경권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이며 책임있는 조치를 마련해야 합니다.